테일러 정리를 다시 한번 얘기하면서 이제 얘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Fx가 우리가 테일러 시리즈를 적용하시면 f에 마클로린으로 적용할까요? 더하기 f0에 뭐로 쓸 수 있죠? 바로 x. 자, 그 다음 더하기 내가 2팩분의 f의 바로 두 번 미분에 바로 c에 바로 x의 제곱으로 쓸 수 있죠. 맞습니까? 요게 우리가 알고 있는 2차 테일러인데요. 지금 내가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문자를 여기를 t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t로 바꾼 상태에서 이 식은 실제 우리가 미적분학 1에서 증명을 했기 때문에 굳이 여기까지 또 증명을 할 이유는 없겠죠. 그래서 실제는 우리는 이 식을 이용해서 뭐를 하려고 그러냐면 저 식을 이제 판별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 내가 ft라는 함수를 뭐로 줄 거냐면 ft라는 함수를 바로 이제 이렇게 줄 겁니다. 어떻게 줄 거냐면 f에 a, b라 그랬죠. 그러면 a 더하기 바로 t 곱하기 델타 x, 그 다음에 b 더하기 t 곱하기 바로 델타 y라는 함수로 줄 겁니다. 그러면 실제는 얘는 뭐에 관한 함수? T에 관한 그냥 1차 함수가 되죠. 그러니까 t에 관해서 대입해서 우리가 여기다가 대입해서 이제 뭐를 하겠다? 정리를 해서 이계도함수의 판정법을 보이겠다, 이제 이런 뜻이죠. 오케이? 이해됩니까? 그러면 자, 우리가 뭐부터 생각해야 되냐면 바로 한번 미분이 뭐냐, 이제 이런 뜻이죠. 자, 한 번 미분인데요. 자, 한 번 미분이라는 건 결론적으로 얘가 dt분의 d를 건 거죠. 즉 d에 결론적으로 dt를 건 상태에서 여기다 내가 뭐를 한 거야? 바로 f에 바로 a 더하기 t에 바로 델타 x, b에 더하기 t에 바로 델타 y를 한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해 보시면 이 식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모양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그러면 dt분의 d가 되니까 얘는 전미분으로 들어가서 당연히 모양이 되니 얘는 당연히 f의 편미분에 결론적으로 a 더하기 t에 바로 델타 x에다가 그 다음 b 더하기 바로 t에 바로 델타 y에다가 결론적으로 뭐가 오게 돼 있죠? 바로 dx분의 dt가 오게 돼 있죠. dx분의 dt가 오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 더하기 뭐가 됩니까? f의 y에 관한 편미분에다가 자, a 더하기 t에 바로 델타 x, b 더하기 t에 바로 델타 y가 오게 돼 있고요. 바로 dy분의 바로 dt가 오게 돼 있죠. 오케이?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이해되죠? 자, 그럼 봐요. 요게 알고 보면 얘가 뭐예요? 얘가?
얘는 뭐죠? 얘는 dx분의 dt, 즉 이 부분을 실제는 t에 관해서 미분을 때리니까 얼마 떨어집니까? 바로 델타 x 떨어집니까? 자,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t에 관해서 미분 때리니까 얘가 델타 y 떨어지는 거 맞습니까? 그죠? 자, 그러니까 식을 정리해 보시면 이 식은 간단히 쓰시면 이제 이런 거죠. f의 x의 a 더하기 바로 t의 델타 x 콤마 b 더하기 t의 바로 델타 y에다가 곱하기 델타 x. 자, 그 다음에 더하기 뭐가 됩니까? F의 바로 y에 a 더하기 t의 델타 x 콤마 b 더하기 t의 바로 델타 y 곱하기 델타 y가 된다라는 거죠. 오케이? 요거 이해되셨나요? 안 되셨나요? 됐죠? 자, 그럼 봐요. 이제 2 prime이죠. 2 prime이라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2 prime이라는 것은 바로 1 prime을 한 번 더 미분을 때리는 놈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1 prime을 한 번 더 미분 때리니까 이 상태에서 뭐가 걸리는 거죠? 바로 식이 한 번 더 걸리는 거죠. 그죠? 자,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이 델타 x를 그냥 그대로 바깥으로 끄집어내면 얘가 dt분의 d에다가 결론적으로 f의 x의 a 더하기 바로 t의 델타 x, b 더하기 t의 바로 델타 y에다가 곱하기 바로 델타 x. 자, 더하기 fy에 바로 a 더하기 t의 델타 x, b 더하기 t의 바로 델타 y에 여기에 델타 y를 걸어준 상태에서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여기로도 들어가고 얘가 여기로도 들어가겠지. 맞습니까? 그러면 전미분 형태로 또 찢어질 건데, 자, 그럼 모양을 잘 보자고. 그럼 얘가 dt분의 d에, 자, 얘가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F의 x에 바로 a 더하기 t 더하기, 문자가 복잡하네. T의 델타 y 곱하기 델타 x에다가 더하기 뭐가 되는 거야? 바로 dt분의 d에 바로 f의 y에 바로 a 더하기 t 델타 x 콤마 b 더하기 t의 바로 델타 y에 바로 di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얘를 갖다가 이제 정리만 하면 되는데, 자, 이 부분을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이제 정리를 해보시면, 자, 당연히 뭐가 들어가겠어요? X에 관해서 한 번 더 미분이 들어가니까 그냥 요거 이제 상세하고 씁시다. 너무 기니까요. xx에 결론적으로 곱하기 뭐가 되죠? 바로 dx분의 dt죠.
자, 그 다음 더하기 f의 xy에 바로 곱하기 dy분의 dt죠. 자, 이쪽도 역시나 계산해 보시면 여기까지만 잡을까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만 잡읍시다. 자, 그러면 당연히 f의 yx에 바로 뭐가 됩니까? dx분의 dy가 나올 거고 dt. 그 다음 더하기 뭐가 됩니까? f의 yy에 뭐가 되죠? 바로 dt분의 dy가 되죠. 자, 봐요. dt분의 dx. 아까 얼마였죠? 이 값? 이 값이 바로 델타 x였죠. 자, 이 값이 얼마였죠? 바로 델타 y였죠. 자, 이 값이 얼마였죠? 이 값이 바로 델타 x였고요. 이 값이 결론적으로 델타 y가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식을 이제 펼쳐서 모양을 보시면 얘는 식이 이렇게 됩니다. 어디다 적을까? 우선 이거 필기부터 할까요? 자, 필기부터 합시다. 자, 이거 필기부터 하세요. 설마 테일러 급수를 이제 2차 형태로까지 쓸 줄은 몰랐죠. 그죠? 근데 우리가 2차 형태로도 테일러 급수를 쓸 줄은 알아야 돼요. 자, 그럼 봐도 될까요? 자, 여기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제 여기 이거 필기 다 하셨나요? 필기 못 하신 분은 우선 그 동영상을 멈추시고 우선 필기를 다 하시고 그 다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봅시다. 여기서부터 차분히 지어가면서 봅시다. 자, 그러면요. 이제 우리는 익숙하게 얘가 계산이 되긴 하거든요. 왜냐면 자, ft라는 요 함수를 그냥 그대로 여기다 적어보면 ft라는 것은 이제 f0니까 여기에다가 뭐 집어넣으라는 얘기죠. 여기다가 t 대신에 0 집어넣으라 그러니까 f에 바로 a, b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 더하기. 그 다음 뭐가 되죠? f'이니까 아까 모양 봤죠? f의 편미분, 즉 편미분을 한 상태에서 x를 대입해서 모양을 보면 당연히 fx의 a, b에 당연히 델타 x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더하기 f의 y번 미분에 바로 a, b의 뭐가 되죠? 바로 델타 y가 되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 더하기 실제는 이젠 t값 대신에 뭐가 대입돼야 되는 거죠? c값이 대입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 f의 xx에 뭐가 되는 거고 바로 a 더하기 바로 c에 바로 델타 x 콤마 b 더하기 c에 바로 델타 y에다가 얘가 xx니까 바로 델타 x의 제곱이 오겠죠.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실제는 뭐가 되죠? 바로 두 배. 자, 두 배가 뭐가 됩니까? 잠깐만요. 여기가 지금 더하기 t가 됐으니까 여기에다가 지금 이렇게 써줘야 되는 게 맞나요? 잠깐만. 여기다가 t 이렇게 써줘야죠. 자, 그 다음에 더하기 뭐가 됩니까? 얘가 2분의 얘가 f의 바로 xy에 요거 생략해서 씁시다. 그냥 이렇게. 그 다음 뭐가 될 거고 델타 x 바로 델타 y가 될 거고, 자, 더하기 뭐가 되죠? 바로 f의 바로 yy에 뭐가 됩니까? 바로 dy의 제곱에다가 여기에 전체를 왕창 건 상태에서 바로 델타 t의 제곱에 바로 2분지가 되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이해되죠? 자, 그러면 자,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는 t 대신에 내가 뭐를 대입할 거냐면 t 대신에 1을 대입할 겁니다. 그러면 t 대신에 1을 대입하면 지금 여기다 t 대신에 뭐를 대입하겠다? 1을 대입하겠다. 그러면 f1이라는 것은 뭐가 되죠? f1이라는 것은 바로 여기다가 뭐를 대입한 거랑 같으니까 1을 대입한 거랑 같으니까 결론적으로 뭐가 돼버리냐면 1, 1을 대입하면 바로 얘가 f의 바로 a 더하기 델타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b 더하기 바로 델타 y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제 식을 정리해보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자, f에 바로 a 더하기 델타 x에다가 그 다음에 b에 더하기 델타 y, 그 다음 마이너스 f의 a, b를 적어주시면 이 식은 뭐랑 같아집니까? 바로 f의 편도함수의 결론적으로 a, b에다가 델타 x 더하기 f의 y에다가 바로 a, b의 바로 델타 y, 그죠? 자, 그 다음 더하기 뭐가 됩니까? F의 바로 x, x에 바로 a 더하기 바로 c에 델타 x, b의 결론적으로 더하기 c의 바로 델타 y에다가 자, 델타 x에 바로 제곱이 들어올 거고, 자, 요 앞에 지금 우리가 계수를 체크해 보시면 계수는 2분의 1이 되면서 요 끝까지 가서 몽창 묶이겠죠. 자, 그러면 여기 더하기 뭐가 될 거고, 바로 2배 f의 xx, xy에 뭐가 되는 거죠? 바로 요 계수 그대로 들어가죠. 그럼 a 더하기 뭐가 들어가니까 c의 델타 x, 그 다음에 b에 더하기 c의 델타 y. 자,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갈 거고, 델타 x, 델타 y가 들어갈 거고. 자, 그 다음에 더하기 뭐가 들어가게 되죠? f의 바로 yy에. 아하. 자, 여기가 바로 델타 y의 전체 제곱이 들어가겠네요. 그죠? 자, 근데 자, 우리가 지금 뭐야, 극대극소를 판별하고 있는데 실제는 얘가 0이라 그랬으니까 우선 이 부분은 고민 없이 뭐가 됩니까? 0이 되죠. 그럼 실제는 얘가 어떤 원판에서 움직일 때 실제는 요 값이 양수냐 음수냐라는 값은 결론적으로 이 값이 양수냐 음수냐랑 똑같죠. 맞습니까? 근데 아까 이 값이 우리가 살펴본 값과 이젠 똑같아지죠. 왜냐하면 실제는 원판을 조여오기 때문에 바로 델타 x의 제곱 더하기 바로 델타 y의 제곱을 지금 뭐로 줄이는 거야? 바로 델타로 놓고 실제는 원판을 이 값을 갖다가 제로로 튀기는 거니까 실제는 이 값으로 비교했을 때 실제는 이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 극대 극소가 판별되는 거 보이십니까? 안 보이십니까? 보이죠? 자, 지금 동영상을 다시 스톱하시고 요 식이 그 앞에서 선생님이 아까 d제곱 f를 설명했을 때 이 값이 결론적으로 음수 양수로 설명한 식과 같은 식이라는 건 알 수 있죠. 왜? 어차피 델타 x가 어디로 갈 거고 제로로 갈 거고 델타 y도 0으로 갈 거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부분은 서로 없다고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제? 그랬을 때 지금 식을 보면 뭐가 되는 거야? 결론적으로 요거의 부호에 따라 결론적으로 뭐가 결정된다? 극대 극소가 결정된다는 것은 바로 보이는 식이 되는 거죠. 오케이? 요거 이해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이해됐죠? 자, 찬찬히 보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내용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 오케이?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6번 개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6번에 대한 개념입니다.